아, 독사 발견. 독사 발견. 어, 독사 밟을 뻔했어. 위험하다. 야, 오지마. 오지마. 초롱아. 초롱아, 오지마. 오지마. 초롱아, 오지마. 야, 가라, 가. 독사야. 이 독한 놈아, 가라. 어야, 가라. 얘 밟을 뻔했다고. 오우. 어, 가. 가. 아, 금방 나와가지고 몸이 잘 안 움직이냐? 왜 오지마, 초롱아. 또, 너, 또 괜히 또 엉겨 붙었다가 독사 물려. 야, 올해 첫 독사 발견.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되니까 확대! 독사야, 너는 너희 청산에 홀로 있느냐? 어, 독사 고마워. 독사 고마워. 잘 봤다. 잘 찍었다. 고맙다. 독사. 너, 니 독, 독하냐? 독해? 독해, 안 독해? 아, 왜 멀리 가지를 않네. 지나가고 싶은데. 이 독사가 좀 멀리 가지를 않아요. 아, 얘가 좀 가야 개 데리고 갈 텐데. 안 되겠다. 오늘 원통암 가는 건 여기까지. 여기까지. 독사가 나타나서 초롱이가 독사에 물릴까봐. 어, 나도 조금 위험했어. 조금 위험했다고. 원통암을 못 가겠구나. 독사야, 잘 있어라. 나는 간다. 중태에 빠진 이것이 도화로다. 도화가 잘 안 보이네. 여기가 원통암 계곡이란다. 좋다. 이 나무 틈으로, 고목 틈으로 보이는 꽃을 찍는다. 그게 또 묘미 아니겠어? 이렇게 찍는다. 허허, 이 나무가 속이 다 비어서 근데도 안 죽고 안 죽고 살아있네. 야, 정말 대단한 일이야. 하, 이런 산밭을 일궈가지고 뭐 조금이라도 먹고 산다는 게 참 고달프겠다. 그렇지 않냐, 초롱아? 초롱이, 너는 팔자 늘어진 줄 알아라.
초롱이 너는 전생에 도대체 전생에 나라를 구했냐? 왜 이렇게 팔자가 좋아? 내비도 최현 도사는 죽었나? 돌아가셨나? 야, 여기 의신마을에는 아직도 꽃감이 이렇게, 곶감 이거 팔지 못해서 있는 건가? 이야, 곶감이 있어. 후, 참. 의신마을에 왔으니 그래도 자세히 둘러보고 가야지. 그렇지 않니? 야, 진짜 이쁘게. 오오, 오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의신마을 복숭아꽃, 그 동네 개, 허이, 주변 좀 봐라. 이거. 야, 어휴, 지산동 사진하고 반달곰 생태학습장하고 서산대사길? 아, 서산대사가 이렇게 지름길을 이용했구나. 이런 지름길을 이용했다. 그죠? 아, 이거는 뭐. 어. 서산대사 한번 보시오. 뭔가, 뭔가 알고서 그렇겠지. 원통함, 이게 뭐지? 여기 어디라고요? 하동 의신마을이에요. 어머, 아, 소대 의신동천이래. 이 위로 올라가면 벽소령 산장이 나온대요.
근데 내가 지금 어딜 가냐? 서산대사길 좀 가보려고. 기왕 온 김에. 의신 베어 빌리지? 야, 이야, 참. 진짜 기가 막힌 데구나, 여기가. 이 동네 사는 거 봐. 조용아, 여기가 자식아 서산대사가, 응? 스님이 된 데래. 응? 원통암. 그리고 이게 여기서 또 서산대사가 요 근처에서, 응? 승병, 응? 승병 이렇게 모집해가지고 이순신 장군에게 전달해 줬구만. 훌륭하신 분이요. 우리와 달리. 알았어? 얘 볼래 한번? 뭐. 우와. 저기 물 보여? 조롱아, 저기 폭포가 보이냐 안 보이냐 너? 응? 보여 안 보여? 이야, 이거 의신마을 원통암 가는 길이 이렇게 원통하다니까. 응? 아우, 잘못 찍어서 그냥 계속 찍, 찍혔었네. 아, 이거 오래간만에 이런 길을 이렇게 밟아보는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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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 아, 와. 아, 이렇게. 아, 의신마을 물소리. 물소리와 개.